지금 말씀하신 내용으로 보면 어, 조사본부의 재검토 결과는 어, 십사 일 만에 그것도 백사십여 쪽이 더 추가되는 그런 부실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장관에게 보고가 됐다. 너무 빨리 이런 걸 좀 깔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관이 이첩하라고 결재한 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아까 그 수사단장하고 다섯 차례 통화했다고 그랬는데 무슨 얘기 하셨어요?
어, 첫 번째 통화는 장관 지시사항에 따라서 십삼 시 삼십 분 현안 토의 시에 군사법원법상 네, 네.
그, 아, 예. 그 내용 중에 뭐를 죄명을 빼라. 아, 혹은 이런, 이런, 이렇게 하는 건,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다.
죄명을 빼라, 혐의 사실을 빼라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 네, 기록을 넘겨서 군, 군사경찰과 민간경찰 간의 협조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 없고요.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수사단장 측에서 얘기하는 외압 관련해서는 일철 말씀하신 적이 없다.
네. 전 외압한 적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그쪽에서 그렇게 느끼고 있고요. 외압으로 느낀다고 여러 차례 밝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 더 물어보면 장관 귀국치까지 이첩 보류 명령을 위반한 것이 항명이다 지금 그러셨잖아요.
네.
그 시점 이전에 박정훈 수사단장이 위법한 일을 한 게 있습니까?
너무 제 판단은 없습니다.
없죠.
네.
없어요. 없는 사람을 왜 이렇게 괴롭혀요, 다들. 본인의 권한이잖아요. 그리고 본인의 역할이잖아요. 이첩하도록 하는 게. 맞죠? 수사 권한이 해병대에 없기 때문에, 군에 없기 때문에. 근데 뭐 다섯 번이나 전화를 해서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거예요.
이래라 저래라 한 전화는 한 적이 없습니다.
이래라 저래라 하신 거지요. 그러면 다섯 번이나 전화할 일이 뭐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통화, 마지막 통화, 팔월 일일 오후 네 시 칠 분 박정훈 수사단장과 통화하셨죠?
박정훈 수사단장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예, 예, 예. 그 나중에 아셨겠지만 그 스피커폰으로 했고, 어, 두 명이 더 같이 들었다는 내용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이때 어쨌든 이첩하지 마라. 그 얘기 다시 하셨을 테고, 장관 결재본이 있다.
아니요, 그때는 장관, 네, 이첩하지 말라는 말은 다섯 번째 통화에서는 한 적이 없고요.
그 얘기 들으셨죠, 그때? 아, 그전에는 했고, 장관 결재본이 있다는 말씀 들었죠, 그때?
네. 네, 그때 들었습니다.
예, 놀랐다고 그러시던데 왜 놀랐어요?
어, 일단 제가 모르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 알게 되어서 놀랐다는 측면이지 그게 뭐 굉장히 저희 사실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라? 누가 이걸 검토하라고 지시하셨어요?
장관님이 지시하셨는데요.
근데 장관이 지시하면서 내가 결재했다는 얘기는 안 하고 하던가요?
네. 장관님이 지시하는 상황이 십삼 시 삼십 분 이후였고 잠깐의 토의를 거치고 바로 십사 시 삼십 분에 출국을 해서 떠났습니다. 그 사이에 제가, 제가 설명을 들은 바가 없습니다.
그 얘기를 안 해요? 이중섭 장관이 내가 그 결재했는데 그 다시 좀 검토를 해봐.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법무관, 법무관리관한테 이거 검토해라 이 얘기만 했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별 사건에 개입할 수 없었던 것이 장관님 지시사항에 그런 내용이 없었고 아니요, 당시 상황으로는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이상하잖아요. 장관이, 장관이 자기가 결재한 사실은 썩 빼고, 어, 그거를 얘기했다. 지금 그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자, 차관, 어? 그래요? 하고 놀라면서 차관하고 통화한다고 그랬, 알아보겠다. 차관한테 이야기해보겠다 그랬죠.
네.
예, 명령은 장관한테 받았는데 차관하고 얘기해보겠다. 차관이 뭐라고 하던가요?
차관님이 직무대리 중이셨고요.
아니, 그러니까 뭐라고 하던가요?
네, 차관님한테 물었더니 결재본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어.
네, 그게 답니다.
그러니까 이미 결재 난 거를 이건 빼라 저건 빼라 계속 그렇게 얘기하셨다.
이걸 빼라 저걸 빼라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하나, 그래, 그렇게 긴 다섯 번의 통화 내용 중에 뭐가 들어갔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 그 장관 결재난 걸 본인 스스로가 이거에 대해서 검토하라고 얘기했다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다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그 제가 그 통화를 할 시점은 장관님이 이첩 보류를 한 시점이었고 저는 그분하고 통화해서
법무관리관한테 이렇게 수사 내용에 대해서 간섭하거나 지시하거나 할 권한은 없죠.
제 수사 내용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그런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죠.
근데 다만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어쨌든 특검이 됐든 뭐가 됐든 수사가 있을 텐데요.
네,
가지고 계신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걸 없애지 마시고 그대로 가지고 계세요.
그대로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요. 차관.
네.
그, 이, 저, 그날 보고받는 칠월 삼십일 날 해병대 수사보고 자리에는 안 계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거를 근데 재검토라고 그 이첩을 보류하라고는 왜 지시하신 거예요? 누구 명령에 의해서?
장관님께서 해외 출장을 가시면서 두 시 오십일 분에 전화를 주셔서 제가 그 두 시 오십일 분입니다.
두 시 이십일 분. 예, 예. 갑자기 그랬다 이거죠.
네.
그 혹시 차관은 대통령실에서 지시받은 거 없어요?
없습니다.
이게 설마 한미 정상회담 준비에 정신없었을 조태용 안보실장이 아닐 것 같고, 예.
없습니다.
아니면 그 보호하려고 하는 임성근 사단장하고 이명박 정부 시절에 청와대에서 같이 근무했다는 조태호, 아, 김태효 일처장은 아닌 것 같고, 예.
없습니다.
그 양반도 둘 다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누구도 항명사건 이전에 저와 이것과 관련된 논의를 한 바 없습니다.
영향을 받은 사람이 없다. 그 해병대 사령관한테 이렇게 저렇게 압력을 가하신 거 없어요?
없습니다.
예. 근데 해병대 사
장관님의 지침 자체가 장관님 오실 때까지 이첩을 보류하라는 말이기 때문에
화를 내거나 이런 통화를 하셨죠?
화를 내거나 한 적은 없고, 질책이라는 부분을 설명드리면
자, 정리해 주십시오.
예.
두 번째 통화 때, 제 통화가 첫 번째는 장관님 지시에 의해서 알려드렸던 거고, 다음 날 통화 때, 어, 전화했는데 잠시 후에 답을 드린다고 해서 아, 장관님 지시가 간단한데 왜 그러신가요 했는데 그 한 시간 뒤에 다시 전화가 와서 어, 이거 이첩 보류하겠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게 세 시 오십일 분이고 그 이후로 저는 잘 해결된 것으로 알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자, 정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박용진 의원님.
문자 카톡은 안 했다고 하셨는데
박용진 의원님.
예.
다른 디지털 기기를 통한 그 메시지 송신 방법 이런 것들을 하신 적 전혀 없다 이 말씀이신 거죠?
없습니다. 포렌식 할 의향도 있고 제가 갖고 있는 핸드폰의 통신 기록은 이미 다 기자들한테 공개를 했고 보안폰을 말씀하셔서 보안폰도 통신 기록하고 또 보안 통화 내용은 그것이 포렌식을 해도 안 나온다는데 다행인 것은 거기에서도 발신 기록은 추적할 수 있어서 정보사령부를 통해서 다 확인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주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세요.
네, 그럼요.
예.
의사진행.